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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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얼굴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예배자들을 불러주시고 새벽 예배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의 시간, 우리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 우리 예배자들이 있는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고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주께서 친히 말씀하셔서 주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을 오늘 하루 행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음성 듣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우리의 삶이 열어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자, 오늘 디모데후서의 말씀은 바울의 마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말이에요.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유언과 같은 말을 남기기까지 바울은 지금 어떤 처지에 있었느냐? 곧 순교를 앞두고 있는 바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감옥에서 이제 자신의 마지막이 다가왔다는 걸 알고 있었던 바로 그런 시점에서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디모데는 어떤 상황에 있었느냐? 에베소의 교회를 이렇게 목회하고 있었던 디모데는 젊은 목회자로서 이 에베소 교회가 처한 상황, 그 처한 상황이 또 심상치 않았어요. 모든 초대교회가 그렇고 지금까지의 모든 교회가 그렇듯이 이단의 상황, 그다음에 세속적인 세상의 위협들, 그리고 박해와 또 이런 핍박, 이런 것들이 닥쳐올 때 이게 바람이 불고 항상 우리를 흔들리려고 하는, 흔들리게 하는, 믿음을 흔들리게 하는 상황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 평안할 데가 없어요. 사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평안해서 유지하는 게 아니고 어떤 상황, 어떤 조건이 오더라도 그게 믿음이, 그게 속성이에요. 상황하고 상관없이 그 믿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참된 믿음이냐 거짓 믿음이냐가 사실 그런 상황 속에서 드러나게 되겠죠.
이제 우리가 믿음이라고 불렸지만 그 믿음들이 꺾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사라지는 경우가 있고 넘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렇게 되는 건데 그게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 가지 시련들을 겪고 있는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목회적인 조언을 주는 거죠. 우리가 이제 세상적으로 생각할 때는 감옥에 갇혀 있고 이제 순교를 앞두고 있는 바울이 위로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 마지막 순간까지 바울은 본인이 뭐 무슨 위로 받아야 되는 처지가 아니고 오히려 자신의 사역의 마지막까지 오히려 죽음을 던져가면서까지 하나님께 충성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젊은 목회자를 돕고자 하는 이 바울의 그 간절함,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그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복음의 일에 참여해라, 이렇게 하면서 본인의 마지막 신앙 고백을 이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거기에서 보여주게 됩니다. 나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바울은 지금 예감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전제라는 말이 있는데 이 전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 그 제사의 마지막 단계, 그래서 번제를 드리거나 속죄제를 드릴 때 거기에 포도주를 부어서 마무리하는 그 마무리 단계의 제사 중에 마무리 단계에 속하는 그런 의식인 거예요. 이 전제라고 하는 게. 그래서 이 전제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예배가 온전히 주님께 드려졌습니다라는 의미에서 사용하는 말입니다. 전제라는 말이. 그래서 바울이 내가 전제로 드려졌다라고 할 때 완전히 내 생명을 하나님께 쏟아 부었습니다 라는 말이죠. 나는 그래서 부분적으로 살아오거나 부분적으로 헌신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 내 삶을 조금 드린 게 아니고 부분적으로 드린 게 아니라 완전히 나는 헌신한 삶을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이것을 디모데에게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시각으로 보면 이제는 사형대에서 곧 이 처형당할 사람이에요. 운명이, 바울의 운명이 실패한 운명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이것을 전혀 다른 각도로 봅니다. 하늘에서 보는 시각, 하나님이 보는 시각, 하나님의 선언이 뭐냐? 의의 면류관, 예비된 승리의 인생의 그 걸음을 내가 걸어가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죽음의 순간 어떻게 보면은 어찌할 바 모르는 당황스러운 순간인데 바울은 그 순간을 오히려 기다리고 그 순간을 영광의 순간이라고 신앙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이잖아요. 믿음에서 보면 세상에서 마지막 순간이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이 첫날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때 세 가지 고백을 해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달려갈 길을 마쳤다. 믿음을 지켰다. 여기서 믿음을 지킨다는 것, 끝까지 믿음을 유지한다는 것, 그게 나옵니다. 사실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를 이루어내는 것이라기보다는 그리고 얼마나 잘 살았냐, 우리가 잘 살았다 이런 말도 하지만 이 잘 살았다의 의미가 엄청난 것을 이루고 대단한 것을 이루고 업적을 이뤄내고 이런 게 아니고 끝까지 끝까지 주님과 동행한 삶을 말하는 것이죠. 마지막까지 주님과 그 믿음을 유지하면서 살아온 삶을, 사실 그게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는 잘 살았다는 거예요. 무슨 업적을 남겨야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들의 승리의 조건이라고 하는 것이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다. 끝까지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는 것. 그 사실 꾸준한 거죠. 꾸준한 거. 항상 어제는 이랬다가 오늘은 이랬다가 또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예측 가능한 사람. 그래서 얼마나 잘했냐 라고 세상은 자꾸 평가하려고 하겠지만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켰냐, 바로 그것입니다. 이 의의 면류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 승리의 화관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어둠 속 감옥 속에서도 경주를 완주한 자에게 주어지는 그 의의 면류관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의의 면류관은 모든 성도를 위한 상급이죠.
이건 개인의 영광이 아니고 모든 성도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이 의의 면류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잘 살았냐에 대한, 우리의 노력에 대한, 우리의 열심에 대한 행위의 보상이 아니고 사실은 하나님 은혜의 완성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하나님 은혜의 완성이 의의 면류관이에요. 사실 우리에게 열심을 주신 분, 바울이 그렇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라. 끝까지. 우리가 목회를 하면서 이것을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뭐냐? 우리가 순간 뜨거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열정적으로 쏟아 부을 수도 있고. 그러나 믿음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것은 꾸준함이에요. 끝까지예요. 끝까지. 사실 참 선지자, 거짓 선지자 어떻게 구별합니까? 열매로 안다고 했거든요. 열매란 마지막에 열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끝까지란 뜻이에요. 끝까지. 이게 진리냐 아니면 거짓이냐, 언제 판결이 납니까? 마지막에 판결이 나요. 끝까지. 조급해하지 말고 끝까지예요. 끝까지. 어떤 사람이 승리하냐? 우리 말에도 그런 게 있어요. 오래 산 사람이다, 그런 말이 있거든요. 끝까지라는 뜻이에요. 이것도 사실 끝까지. 끝까지 간 사람이 승리하는 사람이죠. 이 디모데에게 바울이 자기의 유언과 같이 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바울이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 디모데에게 준 이 유언을 우리들에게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주위를 보면 정말 진리가 무너진 것 같고 복음이 조롱받는 것 같고 믿음이 정말 희미해진 세상. 믿음으로 살면 그렇게 살면 안 돼. 세상을 알고 살아야지. 이제 그렇게 조롱받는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믿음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냐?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그게 믿음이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게 없고 손에 잡히는 게 없고 심지어는 이 느껴지는 게 없는 거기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게 뭐냐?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믿음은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고 정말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다. 그러나 그런 희미한 상황 속에서 마음을 굳건하게 하고 우리의 방향을 정확하게 알게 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그걸 알고 끝까지 그 걸음을 멈추지 않는 것. 이게 믿음인 거죠. 믿음. 그래서 영적 전쟁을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계속 걸어가는 것입니다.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마지막 자리까지, 순간까지. 우리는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시대적으로도 우리의 개인의 인생뿐만 아니라 시대적으로도 이 경주의 마지막 시간에 거의 지금 마지막 순간에 와 있는 거예요. 바로 이 마지막 자리가 영광의 자리고 우리가 기다리던 바로 그 자리다. 거기까지 우리의 믿음을 계속 유지하는 것. 이게 우리들에게 주어진 사명인 거죠. 그래서 눈앞의 현실은 감옥 같을 수도 있지만 마지막 날 하늘에서는 우리를 승리자로 이미 인정을 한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을 붙들고 보이는 세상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의 평가도 아니고 하나님의 눈, 그래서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종말적인 신앙인 거예요. 이게 바울이 마지막 남긴 유산입니다. 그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의 죽음이 마지막이 아니고 오히려 예배의 완성이다. 그렇게 신앙 고백한 거예요. 예배로 나의 삶이 완전히 전적으로 헌신되고 드려지는 것을 바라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끝까지 인내하는 신앙을 하나님 주십시오. 헌신이 정말 그야말로 부분적으로 또는 일부를 헌신하는 게 아니라 완전하게 전적으로 나의 삶이 하나님께 헌신된 삶, 전제로 완전하게 부어진 삶 되게 해 주십시오. 세상의 평가가 아니고 하나님의 상급, 의의 면류관, 하나님의 칭찬, 잘했다 충성된 종아 라고 하는 그 마음을 사모하고 기다리게 하옵소서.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며 의의 면류관이 소망이 되고 소망으로 살게 하옵소서. 이게 우리 오늘 이 새벽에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을 지켰던 바울처럼 우리도 선한 싸움을 싸우며 달려갈 길을 완주하게 하옵소서. 세상은 패배라 말하지만 주께서 승리라 선언하실 그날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전제처럼 주 앞에 부어지게 하시고 의의 면류관의 소망이 우리의 걸음을 붙잡게 하옵소서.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김길순 사모님, 임정열 장로님, 최현주 권사님, 김재수 장로님, 이선희 집사님, 한미아 전도사님, 이윤숙 권사님, 이진아 권사님, 최연주 권사님, 예. 한미아 전사님 아멘 아멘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승리의 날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붙들고 승리하며 마지막 주님께서 주실 의의 면류관 소망하며 우리의 삶이 전제로 드려지기를 원하는 이 모든 새벽 예배자들 위에, 가정 위에, 기도 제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오늘 새벽 예배 이렇게 마칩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또 성경 읽으실 분들은 읽으시고 오늘도 복된 날, 승리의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